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키즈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일용할 양식을 나눌 이국희 전도사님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12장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각 절을 나누고 나누어진 절마다 제목을 붙여보시면 말씀을 이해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재 우리는 잠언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지혜입니다. 그리고 지혜는 바로 분별력을 의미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리고 무엇이 올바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yes와 no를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 분별력이라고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살펴볼 말씀은 잠언 12장 말씀인데요. 이 12장 말씀에서는 뭐라고 또 쓰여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12장 1절 말씀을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훈계를 사랑하는 사람은 지식을 사랑하지만 꾸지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짐승과 다를 바 없다. 아멘. 훈계를 사랑하는 사람은 지혜를, 지식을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꾸지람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은 짐승과도 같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부터 아주 강한 말씀이 선포가 되고 있는데요. 먼저는 훈계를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람은 아주 지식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고 있지만 반대로 꾸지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짐승과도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짐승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일까요? 짐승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라는 것입니다. 절제력이 없이 그저 본능에 충실한 짐승과도 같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지각이 있고 무언가를 깨닫고 분별하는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권면, 훈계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짐승과 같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훈계해 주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훈계를 듣는다라는 것이 먼저는 첫 번째로 어려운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말씀들을, 부모님의 말씀을 감정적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먼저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 전도사님, 그리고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권면하고 훈계해 주시는 그 말씀들에 있어서 절대 여러분들을 미워해서 하는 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싫어서 하는 말들이 아닙니다. 부모님들이 하시는, 또 선생님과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또 고치고 그러한 훈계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사람의 분노는 당장에 드러나지만 현명한 사람은 수치를 덮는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의를 나타내지만 거짓 증인은 거짓을 말한다. 칼로 찌르듯 아픔을 주는 말이 있으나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병을 고친다. 아멘. 계속해서 의인과 그리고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대조하여서 말씀들이 이어져 오는 것을 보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먼저 어리석은 사람이 그 분노에 대해서 어떤 사건에서 화가 났을 때 그 사람은 절제하지 못하고 그 분노를 다 표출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면 현명한 사람, 의인은 그것들을 수치를 덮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그런 어떤 일들이 있을 때, 마음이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일방적으로 비난하거나 일방적으로 화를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참아낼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이야기하고 기도로 준비하는 사람, 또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현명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17절 말씀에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의를 나타내지만 거짓 증인은 거짓을 말한다. 여러분, 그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절대로 절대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작은 거짓말, 때로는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조차도 속이는 일이라고 한다면 절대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18절에는 칼로 찌르는 듯 아픔을 주는 말이 있으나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병을 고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칼로 찌르듯이 다른 사람들을 말로 아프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 다른 사람들에게 말로써 상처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것이 바로 감정을 쏟아내고 말로 아프게 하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의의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는 24절과 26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지런한 사람의 손은 남을 다스리게 되지만 게으른 사람은 남의 부림을 받게 된다. 의인은 그 이웃을 바른 길로 이끌어가지만 악인은 이웃을 방황하게 한다. 아멘. 자, 먼저 부지런한 사람 그리고 게으른 사람, 이렇게 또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게 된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 바로 리더로서의 위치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들을 배우고, 그 다음에 게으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 밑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스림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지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게으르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하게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바라십니다. 그리고 26절에 의인은 그 이웃을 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마치 24절의 말씀처럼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줄 수 있는 그 리더십이 있는 사람, 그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악한 사람들은 오히려 이웃들을 방황하게 만들고 아프게 하고 또 어렵게 하는 사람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의인의 삶을 살아가시길 원하십니다. 의의 길에는 생명이 있고 죽음이 없다라고 하면서 마지막 말씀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의의 길 안에서 생명을 살리고 여러분들의 언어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하는 말들을 통하여서 친구들에게 위로와 격려와 따뜻한 말, 생명의 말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은 영이요 곧 생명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을 통하여서 생명이 살아나는 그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일용할 양식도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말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공유하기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샬롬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샬롬!